모이라 있다.
아, 보면 말해 바로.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까비.
모이라 정면.
아, 해피. 아, 저 씨발년. 안 죽었어.
치유의 물결 가동.
까비 까비.
라인 디바에
오, 야타 이런 번만.
솔저, 솔저.
모이라 솔저 있고. 하나가 안 보이는데 딜러?
저 조각 깔았다.
딜러 하나가 안 보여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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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호행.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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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다, 리퍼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호행 케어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라인 보조 일단.
호건 케어 중.
일단 라인 보조.
공격받고 있어요.
리퍼 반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라인 방벽 거의 없어요 지금 저쪽.
호행 케어 중. 호행 케어 좀 받자.
방벽 깼다.
방벽 컷, 방벽 컷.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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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여기 뒤에 뒤에 리퍼 돌았어요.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리퍼 필.
컷, 리퍼 컷.
짤 짤 리퍼 짤.
솔저 땄어.
천천히, 천천히. 힐 다시 받고, 힐 다시 받고 가요. 힐 다시 받고 가요. 다.
오케이, 메르시도 땄어. 어, 허브 개잘해, 씨발.
네, 가죠. 지금.
라인 보조 라인 보조 라인 필.
모이라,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필.
어, 나 물려.
컷.
나 물렸어. 여기 메카탄 새끼.
제가 여기 있어요.
야이 개새끼야.
여기 여기.
형 아니야.
끝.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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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잘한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토론. 아우 씨발.
팟찌 우리 나와야 돼. 음,
아.
아 망해버렸어.
솔.
졌다.
아, 캣. 아니야, 아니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리가 더
아, 경찰선. 움직여야 되는데.
아, 뽀록이야, 뽀록, 뽀록. 허브 살았다.